자, 쌈파스 만나볼까? 어. 어? 아니 너무 빨리 떴는데? 말이 돼 이게?
그러니까 그거 아니야?
없어. 빈방이야.
아, 빈방이야?
어떡해?
네,
아 진짜 이 새끼들, 이 쥐새끼들 이거 어디서 한번 잡아야 되는데.
아, 귀엽다, 귀엽다.
쉴 게 아니라 살성 돌자. 들어가자. 개인 시간 있으니까 어차피 꼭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잖아? 그러면 쌈판 만남 진짜로. 봐봐요. 영호 아니야 아니야 보여줄게. 어? 아 이거 개쌈판 만난 것 같은데. 일단 들어가.
갔다 올게.
아 이런 미친 이거 봐. 아 얘네를 만나고 싶었다고 나는 우리 파티로. 뭐고 이 새끼 이거 타하네? 아 이 창이 이게 좀 귀여운. 아니 치우가 없어도 검성 검성 정령 이걸 어떻게 잡아 궁성을. 아 좀 들어오기라도 하던가.
Nope.
포기했어요. 아, 아 이게 뭐야. 야, 야 움직여. 그래, 야 그래도 움직이자 좀. 전화 받지 말고. 아, 야, 세 명이야 우리. 영화 한 편을 어떻게 찍어 이걸로. 아 내려와 너라도 이 새끼야. 아 쟤네 개빡팟이야. 아 이거 어떻게 잡냐? 씨. 어? 어? 안돼. 검성님 help. 아왜 검성님 호박 미안해요. <laughs> 결계 알보라 신약. 아 일로 와야 밑으로 내려와. 아유 진짜 씨 모르겠다. <laughs> 아이씨. 아이고 호박 죽었네.
First Blood.
아유 나 모르겠다냐. 무지성. 야 검성 이거 까봐. 아우 야 이거 이거 까라고 검성아. 아우 야 이거 까지 마라.
Double kill.
지금 지금 까지 마라. 잠깐만 무지성 돌진하자. 돌진. <laughs> 이야. 아! 어우 꼭. 자 여기 있는 거 일로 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 수록 하나 깨진 것에 당황하는 검성. 이거 우리 이거 돼? 안 될 것 같은데 우리.
소환사가 연결되었습니다.
어? 들어오고 있어. 이러면 돼. 되지 않을까? 근데 킹이냐 우리 마도 많으면 좋은데? 싸우면? 쟤네 저 검성 많아가지고. 어차피 쟤네 그거 없어 치우가. 나 두 군데. 심장이 떨려온다 또.
소환사가 연결되었습니다.
어? 야씨 <laughs> 정령. 야 이거 된다. 어 돼. 이거 될 수 있어. 다 내려와야 돼 대신에. 내려온다 내려온다. 검성님 리딩하세요. 하자 하자.
아니, 파장 하시라고 하자. 어쩔 수 없지 뭐. 지금 그럴 여유 없으신 것 같아. 근데 한국 사람 아닐까? 티핑님은? 한국인이세요? 한국인 아닐까? 어이, 뭐야, 한국인 아니야? <laughs> 아니, 나 수로 좀 죄송해요. 이야. 템 링크하고 오케이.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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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오케이. 의지 불태웠어. We can do it! 리딩 해주세요. 얘네가 어딜까? 그 다음에 아, 파장 주세요. 오케이. 자, 징후로 약간 그 불 태웁니다. 상대방 우리 우리 팀을. 반사 지워주나요? 이걸로 알 수 있어. 정령의 상태를.
어림도 없다.
야, 큰일 났다 이거. 정령 이거 그냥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. 정령 없는 거나 마찬가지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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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사 반사 반사. 아니, 우리 투백님 죽어. 아이고 아이고 죽지 마. 반사야 또. 야, 이거 이 새끼 이거. 잠깐만, 얘네 포록 같잖아 지금. 얘네 그럼 달리는 건 아니겠지 설마? 이거 먹지 말자 얘들아. 우리 일로 와봐 얘들아. 얘네가 어디 있을까? 대갈박이를 굴려봐. 하나만 땡기자. 어디 있을까? 아, 애들 왔어요. 저기서 우리 징 찍고 있어 애들이. 잠깐만. 아, 네, 나 싸울 준비해야 돼. 나라, 나라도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얘들아. 애들 내지 마봐 일단은. 뭐야, 왜 왜? 수루 쳐? 나 이거. 아, 야, 애들 오잖아. 이러면 안 된다고. 칠 번. 은신하고. 일 번, 이 번. 좋아! 암습! 아, 나 징 찍는다고, 씨. 아씨. 징 찍었고, 일단 그래도. 우리 그래도 검성 분파 찍었네. 야, 풍 썼어, 우리? 아, 괜찮아, 괜찮아, 얘들아. 컴온! 일로와! 자, 싸울 준비하겠습니다, 이제부터. 대충 애들을 파악했고. 쟤네도 그렇게 세진 않네, 보니까.
아.
질주, 질주! 아, 쟤네 그래도 스킬은 쓸 줄 알아. 우리는 아예 없어, 그게. 도핑도 안 해. 기다려봐, 친구야. 우리. 뒤에 애들 좀 기다리자. 아니, 우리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? 뒤에? 기어오는데, 뒤에서? 이 정도 반응해줘. 아니, 왜 그걸 왜 데려와? 아이고, 진짜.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. 데려올 수 있지. 야, 수록하러 가자. 점수, 점수 채워. 재워봐, 저거 재워. 재워, 재워, 재워. 애들 지금 내가 봤을 때 주포 여기, 여기로 갔다, 전투로. 그죠? 한 명이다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? 가자. 고고. 애들 못 물렸는데? 아이씨. 뒤진다. 뒤져.
다 죽였고 일 번, 일 번 가야 돼. 사 번, 삼 번, 삼 번 가야 돼. 아, 씨. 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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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야, 이거 찍어. 이거 먹으라고 이 갓나들아. 오케이. 어, 아, 아, 씨, 아빠라. 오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이거 잡아. 야, 뭐야, 이걸 왜 이겼어, 근데? 우리 팀? 이걸 왜 쳐이 벼, 아우, 진짜. 콩알탄 뭐야, 방금 전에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발.
아, 진짜 개 진짜. 아, 이긴 게 아니라. <laughs> 씨, 레전드 아니야 이거? 야, 이거 뭐? 야, 마도 많으니까 어떻게 해봐. 진행해보자. 아우, 죽었잖아 또. 아우, 뭐 어떻게 좀 해봐 얘들아, 이것 좀. 아, 진짜, 진짜. 아, 죽어, 차라리 죽어. 거기서 죽어, 그냥 죽어. 아, 죽으면 안 되는구나. 잡아보자. 아, 애들 왔잖아. 아우, 진짜 너희들 왜 그랬어? 아, 아, 이게 뭐야. 와, 진짜 개 진짜 대박이다. 빨리 빨리. 스피드 어디야? Speed is life. 스피드가 생명. 빨리! 안 돼! 아, 빨리 빨리 가. 아니 아니 안 돼. 어? 제발. 아, 진짜 개빡친다 진짜.